자, 우리 이뮨온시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십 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요 이뮨온시아라는 종목이 자, 이렇게 또 팔, 구 퍼센트가량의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자, 지금 이렇게 신고가를 또 만들어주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쵸? 자, 지금 현재 요 이뮨온시아라는 종목이 사실 우리가 뭘 생각을 해야 되는 이런 종목이냐라고 한다면, 자, 이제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간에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회사다라는 걸 먼저 전제에 깔아놓고 가야 되거든요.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지금 이뮨온시아라는 종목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이제 크게 뭐 걱정하거나 이럴 필요 없이 우리가 꾸준하게 물량만 모아가면은 이제 확실히 수익 볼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이뮨온시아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이렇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이뮨온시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은 이뮨온시아라는 회사, 제가 왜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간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요. 사실 이뮨온시아라는 회사가 지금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데에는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우리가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금 이뮨온시아의 여러분들 그 고형암 항암제, 면역항암제 파이프라인인 아이엠씨 공공이가 자, 지금 굉장히 좋은 이런 그 임상 실험에 대한 결과를 발표를 했고요. 이런 것들이 세계적인 이런 지금 학술지나 암학회 이런 데 여러분들 다 게재가 되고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이뮨온시아라는 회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는 거죠. 임상 일상을 너무나도 성공적으로 거두었기 때문에 여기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을 하느냐, 아니면 이제 어쨌든 이뮨온시아라는 회사 여러분들 최대 주주가 유한양행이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지금 꾸준하게 여러분들 돈을 잘 벌고 있는 캐시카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 돈을 투자를 해서 이뮨온시아라는 회사의 요 임상 이상을 지원을 해주면서 확실히 이제 임상 이상에 대한 기대감과 모멘텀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느냐, 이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특히나 고형암이라고 하는 거는요, 아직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난치성 질환에 해당합니다. 자, 그럼 난치성 질환에 해당하는 요 고형암 치료제, 고형암 면역항암제 관련해서 지금 이뮨온시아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임상실험을 굉장히 어, 성공적으로 거두어냈는데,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 글로벌 빅파마들도 다 침을 질질 흘리면서 가져가고 싶어하는 그런 항암제거든요. 게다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트럼프가 자, 미국에서 약가를 인하를 시켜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과, 자, 이제 여러 그 글로벌 빅파마들이 예전에 만들었었던 항암제들이 슬슬 이제 특허 기간이 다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약값이 인하가 되면 당연히 이 회사들의 매출액이 인하가 되는 것도 있지만, 어느 정도 이제 특허가 만료가 되면 뭐가 나와요? 여러분들 바이오시밀러 제품이 나오면서 당연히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회사들의 매출액은요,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어요. 그 전에 그러면 이제 글로벌 빅파마들은 계속해서 새로운 신약 개발을 통해 이제 계속해서 확장을 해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 이렇게 암 치료제들을 봤을 때 꾸준하게 수요가 있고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이런 임상 실험이 꾸준하게 진행 중에 고형암 치료제에 관련해서 기술 이전을 어 체결한다면은 나중에 매출액의 확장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뮨온시아의 여러분의 아이엠씨 공공이는요, 지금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만 해도 여러분 거의 조 단위의 기술 이전은 나올 거고요. 만약에 이걸 가지고 진짜 실제 임상 이상이 들어간다 그러면 뭐 더 좋은 거죠 뭐. 그렇기 때문에 이뮨온시아의 주가가 올라가는 첫 번째 이유는 요 정도다라고 봤을 때 어쨌든 이 두 가지의 모멘텀이 하나도 여러분들 떨어질 만한 모멘텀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느 방향으로 가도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게다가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얼마 전에 아시겠지만 뭐 얼마 전도 아니죠. 시간이 좀 많이 흘렀는데 에이비엘바이오가 무려 여러분들 삼조 사천억이었나? 그때 당시에 일라이릴리와 여러분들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우리나라 여러분들 바이오 회사들이 예전에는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거의 뭐 거들떠도 안 보는 그런 나라였는데 이제는 뭐 우리나라의 에이비엘바이오나 알테오젠이나 아니면 뭐 유한양행, 리가켐바이오 이런 회사들이 땅땅땅땅 나오면서 그러면서 이제 뭐 기술 이전 계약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체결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뒤로 기술, 기술 이전 계약에 체결했던 회사들이 어디야? 뭐 올릭스 같은 이런 회사들도 기술 이전 계약에 체결이 되고, 자 이제 여러 회사들이 꾸준하게 기술 이전 계약에 체결이 되다 보니까 점차적으로 우리나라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관심을 가진단 말이에요. 그렇다라는 건 여러분들 뭐예요? 이제 우리나라 이런 바이오 회사들이 계속해서 훈풍이 불어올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들, 거기에다가 이제 미국 연준이 십이월에 여러분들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할 것이다라는 의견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로 지배적입니다. 근데 금리 인하라고 한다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이런 지금 바이오 회사들의 어 굉장히 높은 이런 투자 금액들을 계속해서 유치시킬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호재로 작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뮨온시아라는 회사, 아, 이 회사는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회사가 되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뮨온시아라는 회사는 여러분에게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아, 지금 이 회사 여기서 또 새로운 신고가를 갱신을 하겠구나라는 생각과 함께 이 종목 확실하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앞으로 이, 이 종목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끌고 가시면 되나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도 굉장히 중요한 건 맞지만, 자, 그와 동시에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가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선반영을 해서 움직이니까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무슨 종목이 올라갈까 이런 걸 생각을 할 때가 아니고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인가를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내년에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코스피가 최근에 뭐 조정을 이렇게 보여주기는 했지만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거의 코스피가 사천오백에서 오천까지 올라간다라는 이런 전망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아직 한 번의 상승이 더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그 종목을 찾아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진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원익홀딩스만큼 주가가 많이 올라간 종목이 없었어요. 그쵸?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어떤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냐면 이제는 이 대시세 종목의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요, 이 년에서 삼 년 내내 물량을 매집을 하고 그 매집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세력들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렸다라고 한다면은요, 이제는요, 순식간에 물량을 매집을 해버려요. 자, 보시면, 자, 이 원익홀딩스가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갑자기 역대급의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그러면서 여기에서 삼, 사 개월 동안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순식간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어떻게 됐다? 자, 이제 매집했었던 그 가격 대비 일 년 만에 무려 천이백 퍼센트를 상승을 시켜요. 근데 주가가 상승하는 기간 동안에 모멘텀이 끊임없이 나오고 그 끊임없이 나오는 모멘텀을 이용을 해서 눌림목도 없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립니다. 그 말은 즉슨 눌림목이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에서 미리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놔야 여러분들이 돈을 버시는 건데, 사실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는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나왔던 뉴스가 요거였는데, 이때 메타와 로봇손을 개발을 한다라는 이런 이슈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이슈를 보자마자 이거는 진짜 역대급의 이슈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자, 어느 정도 눌림목을 줬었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이때 원익홀딩스의 주가의 흐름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려보자면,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에 여러분들 저런 뉴스가 나와서 순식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주가가 요렇게 눌러주면서 눌림목이 나왔었을 때가 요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이었거든요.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느냐, 원익홀딩스 이제는 슬슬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셔라. 자, 이제 목표가는 그 전에 있었던 전고점 수준 만 구천이백오십 원까지 우리가 잡아봐도 되니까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모멘텀을 제가 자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것도 장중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 종목을 특별히 알려드린 거고요. 그래서 요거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정말 크게 이제 다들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미리미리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준비를 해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그냥 요 한 종목으로 주식 농사를 끝내버린 거고, 그럼 이전에 십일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도에 어떤 종목으로 내가 끝내버려야 되는가, 이거를 이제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대시세가 나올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요거예요. 이차전지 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요, 지금 현재 어쨌든 시장은 에이아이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에이아이라는 인프라를 계속해서 구축을 하기 위해서는요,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이에스에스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이차전지죠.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뭐 이제 에이아이 관련으로 반도체, 신재생 이런 애들이 모두 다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지만 이차전지 아직도 바닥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리튬의 가격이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리튬 가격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느냐 보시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나왔던 뉴스도 있는데, 자 보시면 에이아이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이에스에스가 수혜주다라는 이런 얘기들, 그리고 이제 배터리에서 전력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십일월 이십사일에도 뉴스가 나왔는데 우리나라만 날린 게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 지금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그리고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지금 모두 다 미국에서조차도 이에스에스에게 투자를 엄청나게 늘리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에스에스가 주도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바로 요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까도 제가 대시세 종목의 특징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닥에서 역대급의 거래량이 들어오죠. 그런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이제 슬슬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런 구간인데, 자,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려고 이렇게 어느 정도 추세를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물량을 미리미리 매집을 해놔야 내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라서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모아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무엇인지 나도 지금 빨리 좀 받아가서 지금부터 확실하게 물량을 많이 모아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피씨나 티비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대시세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 내년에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요 한 종목 제대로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한 해를 마무리하실 수 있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요번에 이거 망설이지 마시고 확실하게 종목들 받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은 맨날 뭐 시장이 올라간다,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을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 소외받지 말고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해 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이뮨온시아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뮨온시아라는 회사, 자, 이제 확실히 여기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이뮨온시아라는 회사는 우리가 뭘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다? 아, 이제 당연히 매수 타점을 또 잡아봐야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제 이 매수 타점을 잡아본다라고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봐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일단은 여러분들 이겁니다. 지금 이뮨온시아는요, 여기서 이제 주가가 순식간에 단기 급등의 이런 모습을 보여준 이런 지금 단기 급등 종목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이런 회사란 말이에요. 그러면 단기 급등 종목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했을 때는요, 이 오일선과의 이격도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 오일선과의 이격도가 여러분들 지금 어, 최대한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이 이격도를 좁히기 위해서 주가가 한번 내려온 거고, 그런 다음에 지금 요 오일선에서 확실하게 이격도를 좁힌 다음에 지금 딱 주가가 반등에 나와주고 있죠. 그 말은 즉슨 이뮨온시아라는 회사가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N자 파동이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부터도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지금부터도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회사가 맞는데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자, 여기서 주가가 지금 윗꼬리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아직까지 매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는 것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이뮨온시아라는 회사를 우리가 뭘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다? 아, 어차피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매수를 진행을 할 때 결과적으로 오일선이 이탈되지 않는 선 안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럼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우리가 관리를 하기 위해선 뭘 해야 된다? 아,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 분할 매수를 내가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결과적으로 이뮨온시아라는 종목, 그럼 우리가 분할 매수를 어떤 식으로 가져가면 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이뮨온시아 이 다음에 분할 매수 타점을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자, 제가 요 이뮨온시아라는 종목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이뮨온시아의 분석 자료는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럼 요 저점을 이제 분할 매수 타점 어떻게 가져가 보셔야 되나 하는 이런 저점 매수 타점을 제가 적어 놓았고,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번에 이뮨온시아의 분석 자료 받아가신다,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뮨온시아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이뮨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뮨온시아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이뮨온시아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십이월 이일 요 테크엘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이 테크엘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자, 이렇게 마이너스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로 움직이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우리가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러한 종목이기도 한데요. 자, 이제 사실 저는 요 테크엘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먼저 이제 매수를 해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쵸? 자, 이제 제가 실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하나 있는데요. 요걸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시면은, 자, 보시다시피 십이월 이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자, 십이월 이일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요 테크엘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하루 만에 이제 수익을 크게 보셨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잖아요. 보시면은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종목을 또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은 십이월 일일 어제죠. 자, 보시다시피 월요일입니다. 자, 제가 요 앱코라는 종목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앱코라는 종목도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시면, 자, 어제 장 초반에 영 점 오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 자, 상한가를 한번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이제 어제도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얻어 가셨어요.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여러분에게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여러분에게 꾸준하게 수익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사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항상 업로드를 할 때마다 좋아요 버튼도 많이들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구독 버튼도 많이 눌러주시고 하다 보니까, 자, 제가 이런 걸 볼 때마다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제가 어떤 식으로 하나라도 더 도움을 드릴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내가 그래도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주식 쪽에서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면서 이런 단타 종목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링크를 올려놓고 있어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요 텔레그램방을 여러분들 같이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최명숙님께서 또 열한 시 삼십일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 이런 분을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로 이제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최명숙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나도 그럼 진짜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요번에 텔레그램방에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정말 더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